Get set, ready, go! Jumping, jumping, everybody, jumping, jumping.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테드입니다. 아, 제가 며칠 전 버그 모음집 영상을 올려서 제보를 받는다고 했더니 정말 수많은 이메일이 왔습니다. 그래서 너무 많아서 제가 미룰 수가 없었기에 이번에는 재미있는 상황을 제가 장면을 모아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버그인지 아닌지 여러분이 직접 판단하시면 될 듯하네요. 첫 번째부터 바로 가보죠. 네, 첫 번째는 어우, 미국에서 사시는 권승호님께서 제보를 해주신 영상이고요. 제목은, 어, 제목까지 물 위를 걷는 지저스 창고블린이라고 어, 일단은 메일을 보내주셨습니다. 센터의 폭탄 타워에 자이언트가 어그로가 들어갔고요. 창고블린과 아처, 창고블린을 센터에 자세히 보시면은 자연스럽게 상대편 진영에 넘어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사실 저도 이런 적이 한두 번 있었는데 아, 제보를 가장 많이 주신 영상입니다. 이 물 위를 넘어가거나 걷는 이런 영상 제보가 상당히 좀 많았고요. 화질이 좋은 것만 최대한 제가 뽑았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현수님께서 역시 마찬가지로 제보를 해주셨고요. 폭탄이 터지자마자 가드가 상대편 진영으로 넘어가는 모습, 어, 클릭을 상당히 많이 하시네요. <laughs> 다음은 네, 지원병님께서 아, 유튜브에 있는 영상을 링크를 걸어주셨고요. 자이언트와 로얄 자이언트 지금 어그로를 네, 감전 마법으로 초기화시킨 후에 감, 인페르노 타워가 된 자이언트를 좀 때리게 컨트롤을 잘 했죠. 자, 여기서 로자가 자연스럽게 물 위에서 한 바퀴 돌고 다시 다리로 돌아가는 모습. 네, 이런 영상 제보가 상당히 좀 많았는데 아, 당첨되시, 당첨되지 못하신 분들도 아, 일단 감사하다는 제보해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거 바로 보도록 하죠. 네, 두 번째는 진도현님께서 보내주신 스크린샷입니다. 지금 무승부라고 뜨는데 보시면은 양쪽 다 쓰리 크라운을 땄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 저도 이런 적이 한 번도 없었는데 확률상 가능한 일입니다. 이게 불가능하고 뭐 버그는 아니고요. 티비로얄에서도 자주 나오는 아, 명장면으로 나오고 있죠. 그래서 이제 쓰리 크라운으로 서로의 타워를 타격을 하게 되면 양 선수가 무승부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버그는 아니고요. 음, 이런 식으로 무승부가 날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영상 바로 보도록 하죠. 네, 세 번째는 신미규님께서 제보해주신 폭탄병의 실종입니다. 아래쪽 화면 보시면은 네, 드래그한 상태에서 네, 방금 못 보셨죠? 이 상태에서 폭탄 타워를 왼쪽 오른쪽 드래그하면은 네, 폭탄 타워에 폭탄은 있는데 폭탄병이 실종됐습니다. 다시 예, 요렇게 다시 드래그를 하면은 다시 있고 다시 빼면 없고요. 네, 그래서 저도 이건 정말 저도 처음 봐서 많이 신기했는데 게임을 플레이하는 데 있어서 뭐 그렇게 악영향이나 큰 영향이 아닌 것 같아서 재미있는 영상으로 제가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다음은 김유식님께서 제보를 해주신 일종의 버그 같은 현상이고요. 화면 보시면은 아, 반사경은 일단 엘릭서가 물음표라서 엘릭서를 기준으로 했을 때 반사경이 제일 좌측 상단에 떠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해골병사, 얼음정령 이 순으로 나열이 돼야 되는데 지금 그렇게 나열이 안 돼 있죠. 그래서 제 계정으로 들어가서 확인을 해본 결과 아, 반사경 카드 레벨들 상관없이 첫 번째에 떠야 하고 그 다음에 해골병사, 얼음정령, 고블린 이런 순으로 나가는데 음, 지금 재접속을 해도 원상복구가 안 된다고 하셔서 일단 제보를 해주셨습니다. 일단은 버그처럼 보여서 음, 많은 분들이 참고를 하셨으면 하고 해서 네, 영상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다음은 깨문 적당히 라는 아이디를 가지고 계신 분께서 제보를 해주셨고요. 보기 굉장히 힘든 장면이에요. 아래쪽, 네, 라바 쪽을 자세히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천천히 좀 보는 시간 갖도록 하죠. 여기서 라바가 죽는 순간 라바펍이 생성되자마자 마치 빨려 들어가듯이 파이어 스피릿한테 폭사를 당했습니다. 사실 이 장면은 그 슈퍼셀의 클래시 오브 클랜이라는 게임에서 클랜전이라고 하는 그 시스템에서 종종 볼 수 있는 현상이었는데 지금도 보시죠. 라바가 체력이 저는 충분히 있다고 생각이 들었는데 여기서 죽으면서 라바펍이 생성되고 마치 빨려 들어가는 듯한, 네, 빨려 들어가는 듯한 느낌을 주죠. 네, 여기서 네, 이렇게 네, 폭사를 당하고 저는 씨오씨에서는 많이 봤는데 클래시 로얄에서는 처음 봐서 굉장히 좀 네, 특이하고 희귀한 장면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런 장면을 그 로얄에서도 볼 수 있었다니 일단 제보해주신 깨문 정다, 적당히님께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달을 해드리고 싶네요. 네, 다음은 이진성님께서 제보를 해주신 영상입니다. 다름 아닌 머스킷병이 multi-shot을 쏜다는 굉장히 좀 믿기 힘든 장면이 나왔습니다. 네, 머스킷병을 자세히 보시면은 분명히 아래쪽을 보고 있는데 포탄은 뒤쪽으로 들어가서 고블린, 창고블린 두 기를 잘랐죠. 다시 보시죠. 그래서 머스킷병은 분명히 아래쪽을 보고 있습니다만 네, 뒤쪽으로 포탄이 날아가는 모습, 이 장면도 굉장히 좀 보기 힘들죠. 사실상 에이아이는 뒤쪽을 보고 있는 것처럼, 그 위쪽을 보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아, 이미지상은 아래쪽을 보고 있는 것처럼 좀 나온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laughs> 제가 한 이, 삼 일 전에 겪었던 제 부캐릭, 세 번째 부캐릭인가요? 플레이를 하다가 갑작스럽게 이 현상을 발견했는데 제보해주신 분들도 상당히 좀 많았습니다. 근데 화질상, 아, 좋지가 않아서 제 영상을 참고를 좀 했고요. 보시면은 킹스타워가 데미지를 입는 것처럼 계속 저렇게 점핑 점핑을 합니다. 이게 게임이 끝날 때, 끝나기 직전까지 거의 가는 편이었고요. 그래서 제가 급하게 바로 녹화를 핸드폰에서 해서 영상을 좀 <laughs> 올려봤습니다. 네, 다음은 박진홍님께서 제보를 해주신 영상인데, 네, 이것도 별거 아닌데 저는 괜히 웃기더라고요. 네, 보셨나요? 다시 한번 보시죠. 전투덱에서 일삼일삼일삼일삼 거기서 princess를 딱 누르게 되면은 <laughs> 사진이 굉장히 커집니다. 맨 처음에 봤을 때는 이게 뭐야? 하고 그냥 별 감, 감흥이 없었는데 두세 번 보니까 굉장히 중독된 것처럼 계속 그 장면을 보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재밌게 본 기억이 납니다. 게다가 네. <laughs> 네, 방금 전 princess는 상대도 안 된, 네, 박진홍님은 별거 아니었습니다. <laughs> 클래시로얄 전체 화면을 가릴 듯한, 이건 어떻게 하는 거죠? 이건 지금 영상이 아니고 스크린샷이라서 아, 저도 진짜 이거 보고 빵 터졌는데 박진홍님 걸 보고 이걸 봐서 더 빵 터졌던 것 같습니다. 제보해주신 분은 이제 베타더즈 씨알이라는 아이디를 가지고 계신 분이 제보를 <laughs> 해주셨고요. 어떻게 하는지 저도 방법 좀, 좀 알고 싶네요. 아, 대단하다고 이야기를 좀 드리고 싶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많은 분들이 제보를 해주신 뭐 버그와 재미있는 현상들, 아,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가시기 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하기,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테드TV 알림 설정 꼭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립니다.